나니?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아닙니다. 전구 있어서 잠깐 웃었을 뿐인데. 나가볼까? 으씨. 빰빰 빠바바바빰빰 빠바라바라바라바라빰. 자, 이제 출구로 나가면 됩니다. 출구. 여기가 좀 지하라서. 야, 근데 지하인데 이렇게 잘 터지냐? 신기하다. 역시 사스가 아키하바라인가? 그 프로필 사진 보고 얘기하시는 거죠? 프로필 사진 제 얼굴 보고 그대로 그냥 그려놓은 거야. 제 얼굴 보고 그냥 그대로 그려놓은 거기 때문에 똑같을 수밖에 없어. 아, 올림픽 한다고? 그놈의 도쿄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エスカレーターご利用の際は、手すりにつかま り、線の内側にお乗りください。
여기서 잘못 얘기했다가 큰일 났어요.
乗り降りの際は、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。
여기요? 도쿄입니다. We are the 도쿄. 아, 이제 바깥에 나가려고 하니까 갑자기 끊기는 거 봐. 실화냐?
黄色い線の内側にお乗りください。乗り降りの際は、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。王立ジェイアール線乗り換え方面、上りエスカレ ーター
아니야, 지금 속도가 너무 안 나와. 갑자기 밖에 나오니까 속도가 안 나와.
ご利用の際は、手すりにつかまり、内側にお乗りください。
좀 나아졌다.
ジェイアール線乗り換え方面、上りエスカレーターです。エスカレーターご利用の際は、手すりにつかまり、黄色い線の内側にお乗りください。
다 왔다.
乗り降りの際は、
자, 여기가 여러분들의 성지, 빵쟁이의 성지, 아키하바라입니다.